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동편마을 삼 단지 이천십이 년식 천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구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안양임 고큐먼시아 이천칠 년식 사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팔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롯데캐슬 이천삼 년식 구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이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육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빌로체 이천구 년식 백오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대리만 숲타운 이천일 년식 칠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초원마을 대림 천구백구십삼 년식 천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인덕원마을 삼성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삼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칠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 경남아너스빌 이천이 년식 칠백사 세대 전용면적 칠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임광한마음 일 차 천구백구십구 년식 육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목련호성 천구백구십이 년식 구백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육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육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무궁화 경남 천구백구십사 년식 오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칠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무궁화건영캐스빌 천구백구십이 년식 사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삼 점 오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호계럭키 천구백구십이 년식 칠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칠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은하수청구 천구백구십이 년식 오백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칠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샛별 한양육 천구백구십삼 년식 이천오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삼십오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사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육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이천 년식 천삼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이천십육 년식 사천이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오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관악성원 천구백구십삼 년식 칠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삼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한가람 한양 천구백구십오 년식 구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샛별 한양육 천구백구십삼 년식 이천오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삼십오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관악부영사 천구백구십삼 년식 칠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은하수마을 안양 천구백구십삼 년식 칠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삼십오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한가람 신라 천구백구십이 년식 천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삼십팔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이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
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인덕원대우 이천일 년식 천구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칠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금호타운 천구백구십육 년식 칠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호계 일 차 현대 홈타운 이천이 년식 육백사 세대 전용면적 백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공장럭키 천구백구십삼 년식 칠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삼성 천구백구십구 년식 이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더포레스트힐 이천삼 년식 이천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목련마을이 단지 대우선경 천구백구십이 년식 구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삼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초원마을 세경 천구백구십육 년식 칠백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엘지빌리지 이천일 년식 천팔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칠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샛별마을 안양일 천구백구십삼 년식 천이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삼십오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공작 천구백구십삼 년식 천칠백십 세대 전용면적 삼십칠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